그래서 이거는 어, 종가 저가로 끝이 났는데요. 여러분들 주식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종가 저가 음봉이 조, 좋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은 종가 고가 양봉이 좋을 것 같습니까? 투표를 하면 주린이 분들은 구십 퍼센트 이상 여기다 투표를 한다. 근데 주식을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이게 훨씬 좋다는 거 안다는 거죠.
묻고 더블로 가.
안녕하세요. 원금 더블로 만들어드린 방송 원더스탁의 원더입니다. 오늘 선물지수는 또 고점을 넘기면서 마침내 신고가를 완전 탈환했고요. 코스닥 역시도 에코프로 형제들 이차전지가 반등에 나서면서 어제보다 고저점을 높이면서 어, 또 장대 양봉 비슷하게 마감하는 모습이고, 지금 시장은 완전 물반 고기반 시장이다. 그래서 이 연두신호를 기다려야 된다. 그 연두신호 이후에 오월 십칠일에 마침내 연두신호 나오고, 그 이후 이제 원더가 제일 좋아하는 장이 나온다. 그러기 때문에 시장이 이제 바뀐다. 이 시점을 기점으로 이 한 달과 이제 이 시장은 완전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일요일에 저희가 전체 공개 방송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강의가 두 시간 동안 이어졌는데 핵심적인 부분, 누가 와서 들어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 그 패턴 세 개만 집중적으로 앞으로 공략을 할 거다. 그래서 제가 어, 이날 연두신호 나오고 일요일에 방송, 이게 연말까지 우리의 어, 트레이더 차트가 급등할 수 있는 원금 더블, 원금 다섯 배, 열 배를 만들 수 있는 기폭제가 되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다. 그래서 일요일 강의를 무조건 시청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시청하신 분들은 아는 만큼 보인다는 게 이해가 되실 거고, 이 일관된 리딩으로 이 세 가지 패턴만 계속 공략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종목 리뷰를 해드릴 건데요. 어제 오늘 총 추천주가 한 열두 종목 된 것 같아요. 하나도 손절이 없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트로에 어제 방송에 소개해드렸던, 어, 주린이 분들과 주식 십 년 한 사람들한테 투표를 하라. 자, 종가 고가의 양봉으로 마감한 종목과 종가 저가 음봉 도지로 마감한 거 어느 거 사실래요 하면 주린이들은 구십 퍼센트 다 일로, 이게 이쁜 차트인 줄 안다는 거죠. 여기에 투표를 한다. 근데 정작 뚜껑 열어보면 이게 더 이쁜 거다. 주식 십 년 이상 하신 분들은 여기에 투표를 한다는 거죠. 그게 어제 방송에서 설명드렸던 부분이고, 오늘도 목표가 아침에 일, 이 퍼센트 올랐을 때 페라이트 관련주들 보시게 되면 페라이트 관련주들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화전기가 지금 일 퍼센트 오를 때 목표가 이만 칠천오백 원을 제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이만 칠천삼백 원 목표가 말씀드릴 때 깻잎 한 장 차이로 익절이 안 됐었죠. 오늘 역시도 이만 칠천오백 원 깻잎 한 장 차이예요. 그래서 야, 이거 깻잎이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여기 밑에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저희 물량하고 전혀 상관없어요. 일도 상관없어요. 그거랑. 그래서 어찌됐든 목표가에서 팔라고 이만 칠천오백 원 내놨는데, 자, 깻잎이 보이길래 그냥 깻잎 한 장 밑에서 이만 칠천사백 원에서 다 팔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수익 내고 나왔고, 그 다음에 꿈비, 꿈비 사인을 드렸죠. 꿈비, 꿈비, 꿈비는 얼마 안 잡혔어요. 꿈비. 여기서 연두신호 보일 때 꿈비 매수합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이 가격 위로 파십시오. 근데 얼마 안 잡혀가지고 꿈비는 뭐 소소하게 바깥 벌었고, 그 다음에 이제 가스텔이 압권이었죠. 가스텔. 가스텔이 어디서 나왔어요? 여기서, 여기서 가스텔. 우리가 일요일날 강의해드렸던 부분. 자, 언제 매매하면 된다고 했죠? 처음 연두신호. 노란 밴드든 몰빵 밴드든 연두신호가 뜨면 첫 반등 먹을 수 있다. 이 매매. 일요일 강의. 그대로 사인을 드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 여기서 한번 사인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익절합시다 말씀드렸고, 이 두 번째 연두 신호는 확률이 반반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더 크게 가는 경우가 있고 전저점을 깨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확률 반반 구간이기 때문에 저 혼자 매매를 했죠. 여기서 우리 원더님들에게 사인 안 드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서 연두 신호가 사라지긴 했는데 한 번 더 나왔다. 그래서 사고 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저점 찍고 몰빵 밴드에서 연두 신호 나올 때, 야, 이거 저점 나왔다. 저점 나왔다 이거. 그래서 여기서 매수 사인 드렸죠. 두 번째 매수 신호. 여기서 일 차 사인 드려서 수익 내드리고, 여기서 또 사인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오늘 장중에 얼마? 구천팔백 원까지는 한 번은 찍으러 갑니다. 그래서 홀딩합니다. 찍을 때까지 홀딩합니다. 그 구천팔백 원에 팔았어요. 저는. 팔고 나서 더 갔죠. 그래서 급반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 연두 매매만 하면, 연두 매매만 하면, 연두 매매만 하면 수익이 난다. 이렇게 수익이. 그래서 이거 두 번 매매해가지고 팔았는데, 저는 고작 얼마 못 먹었지만 우리 원더님들은 여기서 매수 사인을 드렸잖아요. 구천오백 원일 때 호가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구천팔백 원 위로 파십시오. 그러면 종가 저가 끝났죠 오늘. 근데 이게 왜 구천팔백 원은 장중에 간다고 제가 시황을 보내드렸냐. 자, 아주 쉬운 캔들의 대칭 이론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가가 만 칠백 원, 오늘의 저, 오늘의 시가가 만 삼백 원. 고가 빼기 시가 하면 얼마일까요? 사백 원이죠? 사백 원. 만 칠백 원 빼기 만 삼백 원 하면 사백 원이죠? 자, 오늘 오전에 저점이 얼마였나요? 오늘의 저점이 구사이공이었죠. 구사이공. 저점 구사이공 더하기 아까 사백 원이었죠. 사백 원. 사백 원 더하면 얼마입니까? 구천팔백이십 원. 요즘 깻잎 잘 나오니까 구천팔백 원 무난하게 구천팔백 원 찍으러 갑니다. 오늘. 어때요? 정확히 찍으러 가죠? 캔들의 대칭 이론. 그래가지고 아까 이런 시황을 보내드렸던 거고, 일요일날 배웠던 그대로를 써먹어가지고 수익을 내드렸다. 자, 다음. 묻고 더블로 가 검색식에서 매일같이 저희는 주도주를 잡아드리는데 오늘 주도주는 씨유박스였습니다. 근데 상장한 지 삼 일 만에 상한가 간 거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는 신규주 상장되고 삼 일, 사 일, 오 일 이 정도 돼가지고는 매매 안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얘가 상한가였는데 이거는 아예 접근을 안 했고, 어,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코스모 화학 이거 오만 오백 원 요런 라인에서 이거 어저께 그 미래 나노텍, 그죠? 미래 나노텍을 삼 일 동안 보십시오 했듯이 이거 오늘부터 자금 되시는 분들 오만 오백 원 밑에서 이제 사모아 가십시오. 이거 수익으로 가져가십시오. 목표가 얼마? 오만 오천 원. 어, 일 차 목표가. 이거 보시고 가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 묻고 더블에서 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죠. 금요일 날도 상한가 미래반도체, 어저께도 미래 나노텍 수익, 오늘은 코스모화학 또 수익, 주도주 매매다. 이게 주도주 매매. 자, 우리가 일요일날 상, 저기 소개해드린 세 가지 기법, 상매매, 주도주 매매, 그 다음에 삼화전기 무슨 매매? 오늘 이 신호를 처음 보여드리는데 삼화전기. 자, 앞으로 여기 별, 검정색 별 신호 있죠? 이거를 우리는 앞으로 초딩 신호라고 부를 거예요. 왜 초딩 신호냐면 초딩한테 차트 이렇게 네 개 펼쳐놓고, 자, 에이비씨디라는 다른 종목을 넣어놔요. 자, 여기서 초딩아 일로 와서 여기서 이 신호 뜬 거 찾아내. 그러면 초딩도 찾아내겠죠. 그거 매수하면 된다는 거예요. 수익 난다. 이거 찾으면 수익이다. 찾으면 수익. 그래가지고 이걸 앞으로 초딩 신호라고 하고, 일요일, 이번 주 일요일에 이제 오십사 기 강의가 이어질 건데, 그 분, 그 강의에서 이 신호를 어떻게 세팅하면 되는지 설정법과 이 신호를 어떻게 활용해서 멀티차트에다 넣어서 소리를 나오게끔 하고, 그 다음에 이 소리가 나면 매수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꿀팁들을 다 강의에서 소개해 드릴 거다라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소리 들어보십시오. 이, 이게 무슨 노래냐면 제가 제일 좋아하는 퀸, 프레디 머큐리의 Don't Stop Me Now. 돈, 돈, 돈. 이걸 녹음을 따가지고 돈. 진짜 돈이 보인다는 거죠. 멀티차트에서 저 음악이 나오면 저거 찾아내면 수익이다. 그래가지고 어저께 여기 웨이브 검색식에도 마이크로 이게 떴죠? 자, 이거 오늘 저는 이건 매매 못했지만 어저께 여기서 매수 종배 사인 이거 오 퍼센트 어저께 수익 내신 분 계시죠? 자, 초딩 신호가 보이십니까? 초딩 신호가 보이자마자 이만 오백 원 최저점일 때 매수 사인 드렸죠. 저는 이걸 매매 못했어요. 오늘 매매 못했지만 우리 원더님들에게 오만 오백 원, 이만 오백 원 최저점 사인을 드리고 어떻게 여기 위로 파십시오. 또 수익 났죠. 또 수익. 자, 이건 무슨 매매? 초딩 매매, 초딩 매매, 초딩 매매. 주도주 매매, 상매매, 초딩 매매, 초딩 매매. 이 세 가지로 연말까지 맨날 수익 내드릴 수 있다. 원더가 남들보다 좀 좋은 게 뭐가 있냐면 촉이 되게 빠르다. 촉이 정확하고 촉이 빠르다. 이 촉이 지금 연말까지 매일 수익 내 그 촉이 왔다. 굉장히 좋아하는 시장이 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뭐 하루에 매매를 많이 못해요. 많이 못하고 리딩에 지금 집중하고 있는데 간간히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죠. 매매하고 있고 또 원더님들 어떤 종목으로 수익 내드리는지 볼까요? 핀텔 어제 팔천칠십 원에서 매수하십시오. 오늘 초딩 신호 뜨죠? 자, 팔천오백 원 목표가를 여기서 보합일 때 말씀드렸어요. 팔천오백 원을 또 약간 못 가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계속 홀딩하다가 여기서, 여기서 음봉, 두 번째 음봉일 때 쭉 내릴 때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팔삼칠공 위로 파십시오. 좀 덜 먹더라도. 그랬더니 그 쌩 드리자마자 팔천오백 원 정확하게 찍죠. 원더가 제일 잘하는 게 뭡니까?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자, 변곡, 지수 변곡이든 주식 변곡이든 주식의 차트 분석은 동일하다. 변곡, 변곡 잡는 거 잘하고, 그 다음에 맥점 잡는 거 잘하잖아요. 맥점. 목표가 얼마 갑니다 하면 정확하게 귀신같이 가죠. 거기까지. 오늘 삼화전기도 정확하게 가고, 여기 보합일 때 팔천오백 원이라는 거, 여기서 이거 호가창이 보일까요? 안 보이거든요. 절대. 호가창이, 호가창이 팔천오백 원 제시드렸다. 정확하게 한 끗 차이도 없이 오차 없이 정확하게 목표가를 찍었다는 거. 지금 함께 하시는 원더님들, 원더다님들 돈 많이 버셔야 됩니다. 이렇게 리딩을 열심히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오전에 또 미래 나노텍 이거 시가 밑에서 사십시오. 시가 밑에서. 시가 어디에요? 여기죠? 시가 밑에서 사십시오. 이거 한 파동 또 나옵니다. 어저께 수익 내드렸잖아요. 어제. 이거 삼 일 동안 사면 삼 일 동안 맨날 수익 날 거다. 자, 오늘 시가 밑에서 사신 분들 또 오 퍼센트 수익 또 났죠. 자, 열두 종목 중에 손절이 사인이 있었다 없었다? 없었다. 미래나노텍 어제도 수익, 오늘도 수익. 제가 드리는 종목은 한 번 먹고 끝내면 아깝다. 사골로 우려 먹어야 된다. 사골로. 그래가지고 미래나노텍 그렇게 수익을 내드렸고, 엠디에스테크 또 볼까요? 급등주 이십이 탄. 여기서, 여기서 이제 급등주 추천 나가고, 여기서 이거 한 파동으로 끝날 것 같습니까? 윈텍의 차트로 비교해 보십시오. 자, 또 이거 한 파동 또 나왔죠. 시가부터 십 퍼센트 급등. 자, 초딩신호 나오니까 어때요? 어제 일요일날 강의가 이때 종가였죠? 일요일날. 이거 여기서 음봉으로 끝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또 이거 신호 뜨면 또 하면 됩니다. 또 이날도 수익, 오늘도 초딩 신호 보이자마자 또 샀으면 또 수익. 제가 눈이 두 개인 게 아쉽다. 지금 눈 두 개인 게. 하루에 종목을 열 개, 스무 개 다 드릴 수 있어요. 왜? 시장이 지금 좋은 장인데 물 들어올 때 노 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예전같이 뭐 한 종목으로 매매 끝 그런 거 없다. 한 종목 수익 나면 두 종목 수익, 두 종목 수익 나면 세 종목 수익, 네 종목 수익, 계속 계속 수익 나면 계속 추천이다. 계속. 이럴 때 시원하게 버시라는 거죠. 그래서 핀텔 같은 경우는 일요일 강의를 보신 분들 다 기억하시겠지만 이거 무조건 이번 주에 추천 나갑니다. 미리 예고 드렸어요. 왜? 초딩 기법. 초딩 기법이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무조건 수익 내드릴 거고 추천이 나갈 겁니다. 어저께 보합권에서 추천 드렸잖아요. 이미. 오늘 수익 나셨잖아요. 주식의 패턴은 돌고 돈다는 거죠. 그래서 원더 아는 한파동이 괜히 그런 한파동이 괜히 뜬구름 잡는 얘기가 아니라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 그래서 앞으로 이 초딩 기법 있잖아요. 초딩 기법. 이 초딩 기법이 매일 수익 내줄 수 있어요. 내드릴 수 있는데 이제 관건은 뭐냐면 만약에 이렇게 종목을 놓고 이렇게 봤다. 근데 이렇게 신호들이 떴다. 근데 다 같이 하려면 그 중에 거래량도 좀 있어야 되고 거래 대금도 좀 있어 받쳐줘야 된다는 거죠. 받쳐줘야 된다. 많아야 된다. 그래야 제가 공시 추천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뭐 거래량 오만 주짜리 거래 대금 지금 오억인데 막 이런 거 추천 못 드린다. 이런 건 호가의 영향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어제부터 오늘까지 제가 호가 제시해드리면서 매수 사인 드렸을 때 호가 전혀 영향 없는 그런 종목들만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노파심 가지실 필요 없으시고, 지금 어제 오늘 리딩, 바뀐 리딩 방식에 지금 수익을 제일 많이 내신 분들 한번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어떤지, 제 리딩이 어떤지.
보시고, 저는 저력이 있는 사람이고 고기도 먹어본 사람입니다. 옛날에 이천만 원 가지고 십이억 만들 때 이 꼬꾸라지고 막 이렇게 계좌 반토막 나는 것까지도 창피함을 무릅쓰고 다 공개한 사람이다. 이것도 공개했는데 뭐 이거 수익 나는 것만 공개하는가? 아니다. 손실 나는 것까지 다 공개한다는 거죠. 대한민국에 이런 전문가 없다. 전무후무하다라는 거예요. 어, 그런 어? 성과를 실시간으로 다 모든 포트를 공개하면서 이천만 원 가지고 십이억을 만든 이 산 증인들이 지금 많은 수강생분들이 산 증인으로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일요일 강의를 보신 분들, 저의 세 가지 기법, 단순화된 기법인데 너무 잘 맞는 기법, 앞으로 일관되게 제가 추천을 드리고 추천을 드리고 추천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 우리 원더님들은 반복적으로 그걸 매수 매도를 하시겠죠. 반복적으로. 그러면 얘가 됐든 일 번이 됐든 이 번이 됐든 삼 번이 됐든 매일 수익 나는 그 패턴, 그 하나만 집중적으로 그 파헤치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일 년 저와 함께 하시면 이 분야에서 전문가 그 이상의 실력을 갖추시게 된다는 거죠. 다른 매매 하라고 해도 안 하고 싶어요. 왜? 이게 맨날 수익 나는데? 이게 맨날 수익 나는데? 이게 맨날 수익 나는데? 그래서 저의 에이치티에스 세팅은 지금 여기서 보시는 세팅은 세 발의 피고요. 제가 세팅해드리는 진정 듀얼 모니터에 세팅해드리는 이거 진짜 어, 수익 바로 날 수 있는 그렇게 기법으로 요약해서 검색식과 세팅, 차트의 신호만 딱 보면 매수하고 매도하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시원하게 버는 장이기 때문에 단기 매매도 추천이 나가고 있고 수익 매매도 꾸준히 지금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금 되시는 분들, 어, 시총 좀 큰 종목들, 그리고 이게 터닝하는 종목들, 이런 걸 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코스모화학을 보시게 되면요. 자, 일봉 어때요? 자, 주식은 매도 신호 나오면요 쉬어야 되고요. 매수 신호 나오면, 연두 신호 나오면 매수하면 됩니다. 어, 초딩한테 설명해주면 이거 알아듣겠죠 다. 자, 그러니까 나왔으니까 사야죠. 자, 오만 오천 원 바라보고 여기서 이제 매물대 없죠. 이제 오만 오천 원만 뚫으면 또 육만 원까지 슈팅 나올 수 있죠. 그렇게 분할 매도 하시면 된다 라는 거죠. 그래서 미래 나노텍 어제 사신 분들 어제도 수익 오늘도 수익, 이거 사신 분들 어떻게든 다 수익이다. 어떻게 샀어도 연두신호를 샀으면 다 수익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연두신호 하나만으로 저희가 장중에 단타든 뭐든 어? 이런 수익 매매든 할 매매는 무궁무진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패턴을 좋아하시느냐, 그거에 맞춰서 여러분들에 맞는 옷을 찾아 입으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장 막판에 제가 이제 이 코스닥이 이 코스닥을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제약바이오 쪽도 셀, 그 셀트리온 형제들 해가지고 이 알테오젠 해가지고 코스닥 쪽에서 어, 제약바이오가 좀 올라가는 모습이었는데, 저는 최근에 일 년 동안 제약바이오를 추천을 안 드렸어요. 이쪽 업종은 아예 패스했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금리 인하가, 금리 인상이 멎는다면 바이오까지도 이제 움직일 수 있고, 바이오가 움직인다면 이 코스닥의 활황장을 이끌 수 있다. 활황장. 불타는 장을 이끌 수 있다는 거예요. 코스닥이 만약에 제약바이오까지 불을 뿜는다면. 근데 아직까지 일 년 동안 제가 제약바이오를 안 하다 보니까 추천이 좀 더뎌요. 아직까지는 좀 망설여져요, 추천드리기가. 왜냐하면 이 바이오가 정말 이 상남자들의 종목이에요. 상남자들의 종목. 뭐냐면 진짜 옵션 같아요. 올라갈 때도 정말 기폭제 같이 엄청난 폭등을 하고 빠질 때도 엄청나게 빠져요. 그래서 저는 이거 혼자 매매했거든요. 막판에. 막판에 여기서 야, 고점에서 지금 십오 퍼센트가 빠졌는데 시원하게 빠졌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샀는데 이거 반등, 이거 반등으로 못 미치죠. 그래서 성에 못 미치니까 이거 반등 나와야지 만 삼천 원 위까지는. 그래서 샀는데 지금 일 퍼센트 마이너스예요. 마이너스 일 퍼센트. 근데 내일 반등이 나올 거예요. 제 매수가 위로도 올라갈 건데 이거를 과연 추천을 드릴 수 있을까? 왜냐, 이게 지금 끝난 차트여가지고 이렇게 보이시지만 호가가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 장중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호가가 난리도 아니었다. 근데 주식을 주식답게 하자는 저의 모토, 이 바이오를 건드린 순간 우리 원더님들 직장인 하다가 호가 막 이렇게 급변한 거 보고 놀라신다. 그래서 이거는 내일 아마 사인이 안 나갈 수 있어요. 음, 그 참고만 하시고 저 혼자 그냥 산 거다. 근데 내일 뭐 욕심 없이 매수가 위로 오면 팔고 또 다 같이 어떤 종목 세 가지 매매 가지고 매매를 할 거다. 그래서 매일 수익을 내드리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오늘 저희 원더의 리딩을 받고 함께 하신 원더님들 소통을 많이 남겨주십시오. 댓글로 어땠는지, 어제 오늘 리딩이 어떤지, 정교한지, 마음에 드시는지 남겨주시고, 저의 이 지금 불타는 사이클이 왔을 때 나도 한번 동참해서 시원하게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들 아무거나 눌러보시고요. 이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여기 브이아이피 가입 신청서 작성하시면 상담해드립니다. 그리고 이 에이치티에스 세팅까지 받으시면 이번에 초딩 신호까지 다 세팅해드리고 검색식 원금 더블 검색식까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초딩 신호로 매일 수익 내드리는 걸 제가 리딩으로 짚어드립니다. 거래량 거래대금 많은 종목으로만. 이 초딩 신호 어, 주식 좀 한다는 사람들 만들 수 있어요. 되게 쉬워요. 쉬운데 이천사백 종목 중에 압축해가지고 종목을 뽑아내고 그 압축된 종목 중에 한두 개만 딱 픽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안겨드리는 그게 바로 실력이다. 그리고 어, 매매면 매매, 매매와 강의와 리딩까지 삼위일체로 보여드립니다. 저는 삼위일체로. 이 삼위일체로 하는 전문가 대한민국의 주식 프로그램 교육방송 없다. 삼위일체 되는 방송 없습니다. 절대 없습니다. 있으면 저한테 소개해 주십시오. 제가 가입하겠습니다. 거기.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삼위일체된 하나, 둘, 세 가지 기법으로 일관되게 딱딱딱딱 단순한데 수익 잘 나는 기법으로 함께 할 거다라는 거죠. 오늘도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내일도 기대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